지금 여기 바닥 깔고 있는데. 어, 안녕하세요, 은희 씨.
안녕하세요.
어휴. 어이구. 응? 여기 차단막을 다 깔고 수업 받으러 갑시다.
5인분 같은 4인분 거나 하신가?
소주는 두 병 같은 한 병 주세요.
죄송합니다.
어?
어떤 거?
어?
5인분을 달라는 거죠?
저희는 이제 자격증 합격하고 고기 먹으러 왔어요.
합격한 어떻게 알아?
등수 바로 나와.
네, 안녕하세요. 준호 담당 일진 정현기라고 합니다.
준원 저한테 못 덤비죠.
그냥 다 오늘 죽일게요.
약간 무슨 느낌 나는지 알아?
여러분 쇼핑했어요.
다음 피는 거 있으면 비방용 아니야?
미, 아 들어가세요. 뭐 샀죠?
저 TM이라고 나이키 바지 있거든요.
네. TMI인가요?
안 먹어봤어.
TM이에요, TM, TM.
맛있대.
음.
저 이거 긴 바지 입었는데 이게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.
네. 얼마 주고 샀어요?
59,000원이요.
5만 9천 원. 저 이거 두 개 합쳐서 5만 원.
언더아머가 좀 싸죠?
네, 언더 어차피.
네. 나이키 못 따라오죠.
흥기 씨. 네. 흥기 씨는 담배를 샀나요? <coughs> 저런 이는 걸러야 됩니다, 여러분.
음, 친해지, 친해지면 안 돼요.
친해지, 은희 씨, 뭐 사셨죠? 어, 일단 사람이 많기 때문에 술 마시고 계시던데 얼마 마셨죠?
예. 저희 지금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소주 한 병 까고 동동이라고 하세요?
네. 아 여기 동동 맛있죠 여기
뭔데 그게?
예, 동동이 맛있어요.
동동주류. 아, 아 그 술맛 안 나.
아, 동동.
술 맛이 많이 안 나.
그냥 그냥 음료수?
어, 음료수에 살짝.
요거트, 요거트?
어.
나 먹어볼래.
한, 한 잔?
아.
한 잔으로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준호 담당 일진 정현기라고 합니다.
아니야 돌리지 마 돌리면 안 돼. 나 아까 이렇게 찍어. 아 같이 살아서 찍고 와 찍고 와. 같이.
네, 인터뷰 해보겠습니다.
사람 많은데?
예, 이게 동동이거든요.
뭔데 이게?
예, 같이, 같이, 같이. 짠 한번 해주세요. 짠.
같이?
마이 마이무 마이무.
너 안 먹어? 맛없어?
맛있어. 많이 먹어. 맛있더라.
왜 원샷 안 해?
아, 같이, 같이, 원샷. 원샷.
맛있지 않나? 맛있지?
소주랑 섞어 놓은 거야?
모르겠다.
형님 입맛은 아닌 걸로.
다음에 한잔해.
응? 오케이. 응? 어.
그러면?
주작, 주작. 저 카메라 의식하는 거.
이 메뉴가 뭐죠?
우와 예쁘게 담아준다 여기.
아이스크림입니다.
Reusable 컵 세트가 없어가지고 피크닉 매트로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전, 야 노트를 왜 사?
나 공부해야지.
펜을 산다고?
여기도 여기도.
아, 했어, 이거.
야 지게 다 저...
아, 더워.
됐어
저희 이거 얼마야?
잠깐만, 오랜만에 내가 섞어볼게.
뭐야, 28,000원이야?
지금 가격 한번 보여드릴게요.
야, 나 지면 내 거 다 뺄게.
내가 뽑으면 안 돼, 내가?
제가 아니 아니 뽑아 뽑은 거 아니야. 이모가 뽑아야 돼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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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28,700원.
28,700원.
근데 제가 제가 만약에 뽑으면 친구 못 할 수도 있어요.
네 싸움 나가지고
안 돼. 근데 항상 너잖아.
저는 이모 믿어요. 저 이번에 이모 믿어요.
저희도 이모 믿어요.
28,700원의 주인공은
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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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,
야, 야 진짜 진짜 잠깐만 야 야
나 이거 나왔다.
둔, 둔, 둔.
야.
공짜, 공짜 좋아.
공짜 좋, 공짜 좋아.
공짜 좋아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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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 합쳐서 3만 원, 3만 원. 3만 원. 이거 얼마예요?
이거 몰라요?
공 공짜요?
공짜, 공짜.
공짜. 공 좋아.
건 씨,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예. 네?
기분이 어떠세요?
아, 기분이 이게, 제가 지금 이것도 공짜, 이것도 공짜, 이것도 공짜, 이 안에 있는 음료수도 공짜, 예, 다 공짜여서 기분이 좋아요.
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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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, 먹어.
까불이 뭐야? 얘 석기 시대 알아?
알지.
이 정혁이가 미친.
근데 다 해도 이거 300원이 하나에. 3,000원밖에 안 해.
한 번에 가야 돼.